적어도 이천이십 년 일월 말 내지는 이월 중순까지는 각별히 몸을 잘 챙기시는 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한폐렴 발병 스토리부터 증상과 예방법에 대하여. 최근 우한폐렴으로 인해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우한폐렴의 정식 명칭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인데요. 이 바이러스를 현미경으로 관찰했을 시 코로나 형태를 띠고 있기에 이와 같은 명칭이 붙었다 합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바에 의하면 우한폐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짧게는 이 일, 길게는 이 주까지 잠복기를 거치게 됩니다. 그 후 일반적인 감기 증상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차후 호흡기 이상 증상과 함께 흉통, 그리고 삼십칠 도 이상의 발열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번 우한폐렴의 원인은 중국 우한시에 위치한 시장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이 유력해지고 있습니다. 우한시에 거주 중인 한 사람에게서 시작된 인류 첫 발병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전염력이 매우 강하여 순식간에 주변인들까지 전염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우한시는 중국의 주요 도시 중 한 곳으로 인구가 천만 명 이상인 도시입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외국인과 내국인들이 방문하는 도시인 것도 우한폐렴 확산의 큰 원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한폐렴의 예방법으로 가장 일반적이지만 가장 효과적인 방법들입니다. 첫째, 사람이 밀집된 곳의 방문을 최대한 자제합니다. 우한폐렴의 경우 공기 중의 전파로도 전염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기에 인구 밀집 지역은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둘째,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합니다. 공기 중 전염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낮은 확률이지만 타인의 기침 등의 전염을 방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셋째, 신체를 청결히 하고 손을 자주 씻습니다. 손은 많은 전염병의 매개인데요. 손을 자주 청결히 씻는 것으로도 일정 수준의 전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본인이 우한폐렴의 증상이 의심되거나 최근 중국 방문자와 접촉 및 중국 방문의 경력이 있다면 반드시 가까운 보건소에 신고를 해주는 것이 우한폐렴 확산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우한폐렴 증상으로 인해 병원이나 약국을 방문하지 말고 반드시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일삼삼구 번으로 연락하여 전화 상담을 진행해 주세요.
면역다방의 방선휘입니다. 경자년이 밝았습니다. 신지의 지혜로움과 부지런함으로 올 한 해 늘 건강하시고 하신 일들 상승하고 발전이 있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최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이라는 것은 인체 외부에서 들어오는 세균, 바이러스, 진균 등에 대한 방어 역할을 하는 것, 그리고 인체에서 생기는 비정상적인 세포들을 식별하고 제거하는 것, 이것들을 통칭해서 면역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었던 코로나 바이러스 중에 일종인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간에게 감염되는 일곱 종류의 코로나 바이러스 중에 하나인데, 나머지 네 개는 가벼운 감기나 몸살 정도의 증상을 일으키고, 예전에 유명했던 사스와 메르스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유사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일종입니다. 다만 다른 바이러스와 다른 것은 감염에 대한 전파력이 아주 강하고 또 환자가 죽음에 이를 수 있는 치사율이 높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가지 우려를 낳고 있고, 세계 보건당국들이 아주 예민하고 민감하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예방하는 법은 계절성 독감을 예방하는 것과 동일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공공장소를 최대한 피하고, 특히나 병원균들이 많이 있는 그런 병원과 같은 곳에 최대한 안 가는 것이 제일 좋겠습니다. 그리고 외출을 했었을 때는 되도록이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장갑도 가능하다면 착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외출을 마치고 집에 왔을 때는 꼭 손을 삼 분 이상 충분히 씻어냄으로써 손에 묻어있던 여러 가지 바이러스의 역치를, 역가를 낮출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손 씻는 것만으로도 감염에 대한 위험성을 현저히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한다는 것은 본인의 타액이 남에 가는 것도 막고, 다른 사람들이 바깥에 내뿜은 그런 타액이라든가 그 비말액들이 내 점막에 들어오는 것을 막게 됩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잘 착용하시고 공공장소를 회피하시고 손 씻기를 잘 실천하신다면 외부에서 오는 그러한 바이러스를 막는데 충분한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지난주부터 우한에서 오백만 명 이상의 어, 중국인들이 전 세계에 뿌려졌는데 우리나라도 육천 명 이상이 왔고, 그래서 현재 길거리에는 무증상성 감염 환자 혹은 잠복기 환자들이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이천이십 년 일월 말까지는 좀 엄밀히 엄중히 경계하시면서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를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아마도 일월 말이 지나고 나서 이 주 이상이 잠복기 끝나고 나면은 아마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대유행을 할지 소강 국면으로 갈지가 감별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조금 신중하게 대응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내적으로는 어, 본인의 면역력을 높여야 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위험한 것은 우리 몸이 아직은 겪지 못했던, 아마도 박쥐들에서 유행하던 그런 바이러스가 인간에 전파된 것인데, 그러한 것은 인간의 면역 시스템이 아직은 인지하고 공격하는, 그리고 그걸 기억하는 이 시스템이 완비되지 못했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에서는 거기에 대해서 무방비하게 당하게 되고, 그래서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제가 군의관 때도 신종 플루 때문에 고생을 한 적이 있는데, 오백 명들의 우리 연대원들 중에 삼백 명 정도를 한 이십여 개 텐트에 한 몇 개월간 격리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백 명 이상이 감염이 되었지만 건장한 청년들은 아무런 합병증 없이 모두 다 회복이 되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젊고 몸이 튼튼하고 몸이 건강한 사람들은 감염이 되기도 좀 어렵고, 물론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상대적으로 감염도 어렵고 또 몸 관리가 잘 되고 나면 감염이 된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자연 회복이 되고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항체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외부적으로는 바이러스를 차단하고 내부적으로는 마음을 평온하게 먹고 잠을 충분히 자고 영양을 골고루 섭취하고 또 적절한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면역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어, 중요한 요소입니다. 만약에 병이 걸린다 하더라도 몸 상태가 온전하고 굉장히 몸이 튼튼한 상태라면 지지요법을 하면서 시간을 끌다 보면은 우리 몸에서 그 바이러스를 격퇴할 수 있는 항체가 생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이 바이러스의 위력에 대해서 섣불리 예단하기에는 아주 이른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갖다가 확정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어차피 예방법도 없고 현재 뾰족한 치료법도 없고 지지요법만 있는 상황에서는 바이러스를 철저히 차단하고 내부적으로 뭐 과음이나 과로라든가 이걸 피하면서 몸의 컨디션을 좋게 유지하는 것이 만약에 사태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특히나 항암 치료하고 있거나 암 수술하고 있거나 방사선 치료하고 계시는 우리 암 환우분들께서는 각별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수술 이후에 급격한 체력 저하, 그리고 수술 부위에 열려있는 상처가 있기 때문에 쉽사리 또 감염이 됩니다. 방사선을 하고 나면 피부가 미란이 되거나 화상을 입게 되면서 감염의 기회가 굉장히 높아지고 체력 저하도 오게 됩니다.
또 항암하시는 분들은 백혈구가 흔히 떨어지게 되는데, 백혈구가 떨어지더라도 촉진제를 맞으면 수치가 올라오긴 하지만 그 백혈구는 미성숙 백혈구가 대부분입니다. 수술, 항암, 방사선 하고 있는 분들은 상처도 열려있고 백혈구도 낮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감염에 대해서는 특별히 조심해야 됩니다. 슈퍼박테리아라고 얘기할 수 있는 씨알이나 브이알이나 엠알에스에이 같은 슈퍼박테리아가 많이 있는 대학병원, 또 그곳에는 많은 바이러스들이 득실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학병원에 검사라든가 항암을 하러 갔었을 때 꼭 장갑이라든가 마스크도 좀 바이러스를 여과할 수 있는 일정 등급 이상의 그런 마스크를 꼭 쓰시고 대학병원 진료받기를 어, 권고드리고, 예전에 제가 영상에 올렸던 것처럼 기본적인 면역을 높일 수 있는 이러한 방법들을 실천하면서 적어도 이천이십 년 일월 말 내지는 이월 중순까지는 각별히 몸을 잘 챙기시는 걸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가 밝았는데 뭐 이런 일로 좀 나라가 시끄럽긴 한데 뭐 이런 일을 계기로 올해는 더 좋은 일만 많이 생길 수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과 한 해의 행복을 기원드리겠습니다. 면역다방의 방선이었습니다.